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스가랴서 읽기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 장 말씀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서 이 장에는 스가랴가 보았던 여덟 가지 환상 중에서 세 번째 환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환상의 내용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측량줄을 잡은 한 사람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측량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공사 현장에서 보면 거리를 재는 그런 사람들 볼 수 있죠. 설계도대로 땅이나 아니면 건물들을 정확하게 쌓고 또 기초 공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은 잘 아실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측량줄을 잡은 사람이 상징하는 것은 이제 constructor, 건물을 짓는 사람으로서 기본적인 설계와 공사를 진행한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자, 천사가 스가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앞으로 예루살렘에는 사람들과 가축들이 많아져서 성벽으로 둘러싸울 수 없을 정도가 될 것이다. 예루살렘의 재건과 부흥과 번성을 이야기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어서 계속하여 스가랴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리라. 오호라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가 너희를 하늘 사방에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결과론으로 보면 제이 성전이 완공이 되었고 또 국가도 한동안 다시 재건의 그런 몸부림과 또 열매들을 보아서 보았기 때문에 아, 이러한 예언이 어떻게 성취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죠. 하지만 결과론적인 시각에서 보지 마시고 그 당시대의 관점에서 이 말씀이 듣는 이들에게 어떻게 다가왔을까 한번 묵상해 보면 어떨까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스라엘은 여전히 나라 없는 백성으로 살고 있습니다. 그들을 다스리던 지배 국가가 바벨론에서 페르시아로 바뀌었을 뿐입니다. 고레스 왕의 호위로 인하여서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지만 이미 우리가 이야기 나눈 대로 성전을 재건하는 일은 쉽지 않았습니다.
여러 장애물들 때문에 중단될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중단된 지 벌써 십여 년이 훌쩍 지났을 때의 일입니다. 물론 그 중간중간에도 어떤 사람들은 성전을 재건해야 된다라고 주장했었을 것이고 또 실제로 그런 노력을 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어느 누구도 성전 재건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지 않았었죠. 이제 그럴 즈음에 학개라고 하는 선지자를 통하여 성전 재건을 명하셨고 다시 사람들이 마음을 끌어모아 성전 공사를 시작했던 것입니다. 자, 이 성전 공사는 제대로 잘 끝날 수 있을까요? 그들의 힘만으로 가능할까요? 뭔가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자, 그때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될 것이라. 예루살렘 성전을 둘러싸고 있는 성곽, 성곽, 외부의 침입을 막을 수 있는 성곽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 그런데 여호와께서 친히 그 성의 울타리가 되어 주시겠다. 그리고 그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도시 가운데서 여호와 그분의 능력과 본질을 드러내시겠다. 영광이 되리라. 그러면서 너희는 북방 땅으로부터 도망쳐 나올지어다. 여기서 북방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바벨론 또는 앗수르 또는 페르시아가 있는 곳을 의미합니다. 정확하게 북쪽이라기보다는 약간 북동쪽에 있는 나라들이죠. 자, 이런 나라들로부터 도피하여라. 그곳으로부터 나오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적지 않은 사람들이 여전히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갈까 말까, 돌아가려다가 혹시 더 상황만 어렵게 되는 것은 아닐까 주저주저 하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지금도 어쩌면 북한 땅에서 어떤 사람들은 탈북을 할까 말까 망설이겠죠. 탈북의 도피의 경로나 아니면 능력이 안 돼서가 아니라 정말로 저 남한 땅에 가면 제대로 살 수 있을까? 갔다가 다시 오히려 더 어려워지는 것은 아닐까? 망설이지 않겠습니까?
경제계에도 또 공부를 하는 어떤 환경 속에서도 이렇게 주저주저 하면서 비록 노예이지만 그러나 지금이 차라리 더 낫다라고 생각하고 안주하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마치 이집트 땅에서 여전히 계속 머물면서 모세를 따라가지 않은 사람들도 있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자, 그렇게 망설이거나 또는 현실에 안주하려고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곳으로부터 뛰쳐나와라. 도망쳐라. 내가 너희를 바람같이 흩어지게 할 것이다. 자, 하나님이 하신다면 우리는 따라야 하겠죠? 그런데 이 또한 결과론으로 보면 따르는 게 마땅하고 쉽겠죠. 하지만 그 당시대의 관점에서 보면 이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인지 아닌지 먼저 의심이 갈 것이고, 이대로 했다가 혹시 잘 될 수 있을까? 아니면 그렇지 않을지도 몰라 라고 하는 한 가지 생각이 그들의 생각을, 그들의 머릿속을 아마 휘젓고 있었을 것입니다. 정말 믿음이 필요한 때입니다. 더불어서 여호와의 말씀이 계속하여 스가랴에게 임합니다. 십 절부터의 말씀 여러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에 따라 기-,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 머물 것임이라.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 머물리라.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하라 하더라. 예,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 가운데, 이스라엘 가운데, 예루살렘 가운데 머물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는 것을 알게 될 거라는 것, 모든 육체는 잠잠할 거라는 것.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 그 거룩한 처소, 여러분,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를 다른 말로 성전이라고 말합니다. 성전은 예루살렘 한 곳, 그곳밖에 없죠. 그곳에서 여호와께서 일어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말씀을 듣는 이스라엘 사람들, 그 말씀을 만약에 믿는다면 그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 모든 일들이 하나님에 의하여 이루어질 거라고 하는 믿음 안에서 성전을 짓는 일을 계속해야겠죠. 더 주저하면 안 되겠죠. 딴짓을 하면 안 되겠죠. 믿음으로, 믿음으로 벽돌을 쌓고 지붕을 올리고 그리고 실내 공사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불확실성이 있지만 여전히 다른 사람들이 협조하지 않고, 아니 오히려 그들이 하는 일을 적극적으로 방해하지만, 그러나 그런 방해에 굴하지 말고 계속해서 이 건물을 쌓아 올려야 하는 것입니다. 왜요? 예, 믿음의 사람은 보기 때문입니다. 이 성전이 완공된 그날 어떤 상황의 변화가 일어날 것인지를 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보라고 스가랴에게 환상을 보여주셨고, 스가랴는 그가 본 환상을 당대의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리더일까요? visionary가 리더입니다. Visionary란 현재 없는 일을 미리 보는 것이죠. 하지만 망상을 보는 것이 아니고요. 공상 과학 소설을 쓰는 것이 아니고요. 예측하고 또 하나님이 하실 일을 미리 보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았기 때문에 희망이 있는 것이고, 그 희망에 대한 믿음으로 자기와 함께하는 사람들을 격려하고 이끌고 때로는 끝까지 싸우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스가랴에게 주신 이 말씀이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성취되었습니까? 자, 성취되었다면 이 말씀은 더 이상 이제 우리에게는 소용이 없는 것일까요? 이미 약효를 다 써버렸기 때문에 그럴까요? 아닙니다. 일 차적으로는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성취되었지만 동시에 이 말씀을 읽는 자들에게 주시는 적용의 교훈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원리를 찾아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원리를 붙잡고 오늘 내 삶을 다시 한번 분석하고 삶에 대한 나의 태도를 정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경 해석에 대한 올바른 이해이고 또 풀이인 것이지요.
잠깐 페르시아와 유다의 역사를 잠깐 살펴볼까요? 예, 고레스와 네 번째 줄에 있는 다리우스라는 단어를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합니다. 고레스에 의하여서 바벨론이 멸망하였고 포로들은 귀환해도 좋다는 허락이 떨어졌고 스룹바벨이 고국으로 돌아왔죠. 자, 그리고 상당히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약 삼십오, 육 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다리우스의 시대가 되었습니다. 학개와 스가랴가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꺼질 듯했던 남유다, 이스라엘의 부흥과 성전의 재건을 위하여 학개와 스가랴는 불쏘시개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불이 잘 붙어야 합니다. 불이 활활 타올라야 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적당한 바람이 불어줘야 합니다. 그리고 장작더미들이 모아져야 합니다. 누군가는 그 장작더미를 들기도 하고 또 제끼기도 하면서 불이 골고루 잘 붙을 수 있도록, 활활 타오를 수 있도록 그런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가 바로 스가랴였습니다. 자, 이 시대의 스가랴는 누구일까요? 이 시대에 스가랴에게 주셨던 말씀, 그러한 말씀을 우리는 듣고 있나요? 다시 재건되어야 될 성전은 어디에 있습니까? 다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는 어디에 세워져야 합니까? 영적으로는 어디에 세워져야 하며 지리적 또 어, 역사적 또 공간적 또 육적으로는 어디에 성전이 세워져야 할까요? 우리에게 예언의 말씀을 잘 분석할 수 있는 특별한 통찰력이 필요합니다. 편중되지 아니하고 또 편견에 사로잡히지 아니하고 이기적으로 해석하지 않는, 말씀으로 말씀을 해석하는, 말씀 속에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 메시지를 찾아내는 지혜로운 귀, 그리고 통찰력이 어느 때보다도 필요한 때인 듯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특별히 저는 소망의 말씀을 다시 붙잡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서 다시 일어나실 것이다.
저는 이 말씀을 막연한 위로의 말씀으로만 받아서도 안 된다고 믿습니다. 막연한 소망으로 치부해도 안 됩니다. 그저 우리의 마음을 달콤하게 위로하는 정도로만 주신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동시에, 동시에 내 삶의 자리에서 지금 치열하게 일어나고 있는 많은 문제들을 직면해야 합니다. 신앙은 단순한 도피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비전을 보면서 힘을 얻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 그 원리를 이루어가는 것, 그 말씀에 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예언서를 읽는 모든 이들의 기본적인 자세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스가랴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도 우리에게 들려지는 귀한 로고스인 줄 믿습니다. 그 말씀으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무엇을 해야 될지 결단하고 행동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